구독과 좋아요 꾹꾹. 안녕, 소연TV의 소연입니다. 와, 오늘 짠짜잔 겨울왕국2 킨더조이를 샀어요. 그리고 또 어제 제가 친구랑 영화를 보고 왔거든요. 그런데 짜자잔 짠짜잔 짠짜잔, 원래 열어뒀던 피규어들이 있는데요. 이건 다 다른데 똑같은 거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해해주세요. 자, 그럼 뜯어볼게요. 쭉인가? 뭐죠? 아, 위로 뜯는가 보다. 으쌰, 으쌰. 여기도 마찬가지로 엘사랑 안 나갔어요. 으쌰, 으쌰, 으쌰라. 와, 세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잠시만요. 오, 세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하나 한번 열어볼게요. 으쌰, 오, 이렇게, 오, 자, 핫, 하이, 호이, 호이, 차. 이거 좀 열어주세요. 자, 다 꺼내볼게요. 으쌰. 박스는 저리 가! 와, 세요! 먼저 피규어부터 열어볼게요. 아, 기대돼. 아, 눈 감고 할까요? <laughs> 아, 다른 데 먹어야겠다. 아, 왜 이래. 자, 이거 좀 열어주세요. 짠, 열었어요. <laughs> 다른 거 나왔어요. 다른 거! 안나! 안나 나왔어요. 근데 이거 조립하는 거 쉽네요. 조립하는 건 조금 쉬워요. 자, 조립해볼게요. 헛, 헛, 호잇, 호잇, 차, 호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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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차. 오, 망토가 달려있네요. 자, 망토가 부러져서 이것만 조립할게요. 으쌰, 으쌰. 됐다. 안나 완성! 응? 망토는 조금 있다. 자, 여기요. 자, 이제 초콜릿을 먹어볼게요. 와우! 으쌰, 후싸. 자, 우와. 초콜릿, 맛있는 초콜릿. 짜자자자잔. 초콜릿. 먹어볼게요. 짠! 민트색 초콜릿.
맛있어요. 일반 킨더 맛이에요. 뭔가 겨울왕국이어서 이게 눈으로 느껴져요. 하얀색 초콜릿, 화이트 초콜릿은 저번 할로윈 파티 편에 먹었던 그 초콜릿 있죠? 그 초콜릿 안에 있던 그 화이트 초콜릿이랑 완전 똑같은 맛이에요. 여러분, 모두들 킨더 아시죠? 아? 볼 하나 먹고 치울게요. 어머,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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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이제 조금 이따 먹을게요. 자, 이거 눌러볼게요. 일단 설명서 좀 보여줄 수 있어요? 주세요. 주세요. 이거 나왔으면 좋겠네. 안 나온 게 많이 있거든요. 오. 실수. 실수. 근데 <laughs> 올라프 재밌는 거 보여줄까요? 짠. 짠. 예쁘죠? 하이! 여기요. 다 나왔어요. S. 똑같은 게 얘 나왔어요. 철! 하이! 어디로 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엘사. 완성이 되었습니다. 엘사 쌍둥이. 다른 거 나왔어, 다른 거 나왔어, 다른 거 나왔어. 크리스토프 아세요? 크리스토프? 크리스토프 그 남자 있잖아요. 겨울왕국에 나오는 조립하고 조립하고. 으쌰. 이거 근데 바지라서 으쌰. 근데 이거 이렇게 보면 좀 못생겼어요. 헛! 바지 끼워주세요. 짠! 이거 짠! 올라프. 아니, 올라프래. 크리스토프. 둘 다 푸가 그렇게 돼서 헷갈리네요. 헷갈리네요. 엘사, 올라프, 어릴 적 엘사, 안나, 오, 크리스토프. 돌아가요. 보이시죠? 이게 장점이에요. 안나는 예쁜 모습이 장점입니다. 크리스토프는 장점이 별로 없어도 삐뚤게 세워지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건 다시 조립해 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